울 강남의 한 도로에서 발생한 사건에서 한 여중생이 가족으로부터 집단 폭행을 당한 후 경찰이 그녀의 아버지를 구금하였습니다.
를 구금하였습니다.
서울 강남경찰서는 오늘 20일 피해자의 아버지인 40대 남성 A씨에 대해 아동학대처벌법상 임시조치 7호를 적용하였으며 법원은 이를 승인하였습니다.
법원은 이를 승인하였습니다.
임시조치 7호는 아동보호를 위해 가해자를 최대 2개월 동안 구치소나 유치장에 구금하는 조치로 이를 어기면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A씨는 이 결정에 따라 어제 19일 오후 서울 동부구치소에 구금되었습니다.
서울 동부구치소에 구금되었습니다.
경찰은 이 가족들이 이전에도 피해자를 학대한 가능성을 고려하여 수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전에 A씨를 포함한 어머니와 고등학생 오빠는 지난 15일 자정쯤 서울 강남구 삼성동의 아파트 단지 인근 건널목에서 여중생을 약 20분 동안 폭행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약 20분 동안 폭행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이들 가족 구성원들에 대해 아동복지법상 신체 학대와 폭행 혐의로 입건하였으며 피해 학생과의 접촉 및 연락을 금지하기 위해 긴급조치 처분을 내렸습니다.
긴급조치 처분을 내렸습니다.